죽은 단어 암기법 이제 그만 시키세요. 하루에 무작정 오십 개에서 백 개 암기하고 있나요? 이건 다 시간 낭비입니다. 초등부터 고등까지 성인도 영어 단어 암기 힘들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단기간에 평생 기억에 남는 단어 암기법 알려드릴게요. 딱 이대로만 하면 돼요. 안녕하세요. 엄마 아이가 함께 성장하는 엄마공부티비입니다. 왜 영포자가 초등학교 오 학년에 쏟아질까요? 영어 때문에 집 한 채 값 썼다는 집도 있는데 결국 왜 무너질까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너무 이른 시기에 단어 암기와 문법을 시키기 때문이에요. 초삼까지 원서 보고 디브이디 보면서 즐겁고 편하게 영어를 하던 친구들이 초사, 초오만 되면 죄다 학원으로 달려갑니다. 이때부터 비극이 시작되는 거예요. 흥미랑 영어 실력 또한 바닥으로 떨어져요. 솔직히 단어 암기하고 문법 재밌단 아이 들어보셨나요? 결국 너무 일찍 시작해서 우리 아이들 힘만 빼고 있는 거예요. 단어 암기랑 문법 중학교 입학하기 전에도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가 적기입니다. 저희 아이는 중학교 일 학년 여름방학에 단어 암기하고 문법 시작했습니다. 그런데도 수행평가, 내신 모두 백 점 맞았고 그 내신 따기 어렵다는 화성고에서도 영어 내신 백 점, 서울대 합격까지 이루었습니다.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엄마인 내가 불안해하지 않고 원서와 영어 영상을 중삼까지 꾸준히 유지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대부분 반대로 하죠. 초등학교 사, 오 학년만 돼도 영어 영상하고 원서를 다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단어 암기하고 문법에 힘을 쓰죠. 여기에서 질문 나올까봐 미리 말씀드릴게요. 희정쌤 아이는 원래 똑똑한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저희 아이도 언어가 느렸던 아이예요. 제가 코칭하는 다른 아이들의 결과도 동일하고요. 그러니까 제발 조바심 내지 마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단어 암기하는 방법 설명 들어갈게요. 단어는 어떻게 외우는 게 오래 기억에 남을까요? 하루에 오십 개, 백 개 외우는 거 다 소용없어요. 우리 뇌에는 자동 삭제 기능이 있기 때문에 많은 양이 방대하게 들어간다고 그걸 다 기억하지 못해요. 금세 잊어버리고 증발되고 다 사라져버려요. 이제부터 딱 이렇게 하세요. 오늘 단어장 두 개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일단 서점에 가서 주니어 능률 보카, 워드 마스터 둘 중에 하나만 준비하세요. 둘 다 하려고 무리하지 마시고요. 하나만 정해서 여러 번 반복하고 완전히 내 것이 될 때까지 학습해주세요. 단어장이 세 개의 레벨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이 나한테 맞느냐 그 기준 딱 알려드릴게요. 단어장을 펼쳤을 때 이십 개 기준으로 다섯 개 이하면 나에게 딱 적합한 수준입니다. 단어 암기 첫 번째, 핸드폰을 먼저 준비해주세요. 네이버 검색창에 네이버 영어 사전이라고 검색하세요. 그러면 오른쪽 아래에 약간 책 표시처럼 있는 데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단어장 목록이라는 게 나오고 더하기 표시가 나옵니다. 그 더하기를 누르면 새 폴더라고 뜨는데 여기에다가 워드마스터 또는 능률 복화, 본인이 선택한 책 이름 적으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새로운 방이 생긴 거예요. 나만의 방이. 그리고선 다시 앞으로 나가서 내가 검색하고 싶은 단어를 치세요. 예를 들어서 accident라는 단어를 찾고 싶다. 그러면은 검색하고 나면 그 단어 오른쪽에 보면 덧셈 표시가 있어요. 그걸 누르시면 워드마스터 능률 복화라고 제가 좀 전에 만들어 놓은 방이 체크되어 있을 거예요. 거기다 하단에 저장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래에 있는 다시 그 책 모양으로 클릭하면 워드마스터 능률 복화 방으로 들어가면 accident라는 단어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발음을 들어볼 수도 있고요.
Accident.
accident, 쫓아가게 해주세요.
Accident.
accident. 상단에 보면 단어 숨김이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밑에 뜻만 나오고 아래에 보면 종이하고 연필 모양이 있어요. 여기를 클릭하셔서 여기다 스펠링을 직접 쳐볼 수 있습니다. A C C I D E N T. 그리고 저장 누르면 밑에 내가 스펠링 친 게 나오고 위에 단어 숨김을 다시 눌러주면 accident라는 단어가 나오면서 두 개를 맞춰보면 스펠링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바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뜻 숨김 기능도 있는데 뜻 숨김을 누르면 밑에 뜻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accident, 이 발음을 들으면서 밑에다 무슨 뜻인지 한번 상기시켜보는 것입니다.
Accident.
다시 터치하면 뜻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나만의 단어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폴더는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어서 여러 개의 방을 만들어서 본인이 저장하고 싶은 단어들을 계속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의 장점은 뭐 외식을 하러 가거나 또 여행을 갔을 때도 들고 가서 언제든지 단어를 계속 발음하고 함께 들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유용합니다. 단어장을 펼쳐서 일단 오른쪽 뜻을 가리고 눈으로 그 단어를 소리내서 읽으면서 내가 이 단어를 뜻을 아는지 모르는지 스스로 체크를 해보고, 모를 때 제가 좀 전에 알려드린 그 능률복화나 워드마스터 방에다가 그 단어들을 저장하면 됩니다. 단어 암기를 할 때 제대로 하려면 일단 입으로 소리내면서 발음과 함께 해야 됩니다. 그리고 눈으로 계속 단어를 반복해서 보고 스펠링까지 완벽하게 쓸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수행평가, 논술형, 서술형 평가까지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어요. 대략 이십 단어 정도 하면은 십 분 정도 소요되거든요. 그래서 부담 없는 시간인데요. 아침에 머리 맑을 때 한 번, 그리고 잠자기 전에 최소 하루에 두 번은 반복하게 해주세요. 사실 낮에도 하면 좋지만 낮에까지 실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실천 가능해야지만 지속 가능하기 때문에 아침에 한 번, 잠자기 전에 한 번, 하루에 딱 두 번 꼭 지켜주세요. 네이버 사전에 저장해 놓은 단어들은 항상 이틀에서 삼 일치를 반복해주세요. 꼭 누적 학습을 해주어야 하고요. 그리고 주말마다 일주일 동안 했던 거 다시 한번 반복해주세요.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 아시죠? 최소 네 번을 반복해서 해야지만 완전히 장기 기억화 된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고요. 결국 단어 암기는 반복밖에 없습니다. 자기 전 잠자리에 누워서 외웠던 단어를 한번 상기시켜 보세요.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아직 저장이 되지 않은 거예요. 네이버 사전에 계속 누적 학습하면서 내가 완벽하게 하는 단어들은 하나씩 삭제해 주세요. 그래서 모든 단어가 사라지면 그때 다음 책을 도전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노트와 포스트잇 활용입니다. 노트는 세로로 네 번 접어주세요. 그럼 네 개의 칸이 만들어지는데 첫 번째 칸에는 영어 단어 스펠링을 쓰고요. 오른쪽에는 그 스펠링을 보고 뜻을 적어주세요. 그 뜻을 보고 세 번째 칸에는 다시 영어 단어를 쓰고 그 영어 단어를 보고 다시 뜻을 쓰는 거예요. 그럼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접으면서 자기만의 셀프 테스트를 할 수 있거든요. 굉장히 유용하니까 이거 꼭 같이 활용해 주세요. 이렇게 반복해서 쓰면 완벽하게 외워집니다. 그래도 만약 외워지지 않는다. 그렇다면 포스트잇에다가 직접 단어를 쓰고 뜻도 써서 냉장고, 그다음에 책상 눈높이, 화장실에 앉았을 때 딱 보이는 곳에 적어 놓으세요. 결국은 반복 학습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단어와 뜻만 달달 암기하는 거 정말 이거 필요 없어요. 무용지물이에요. 당장 오늘부터 이거 끊으세요. 또 단어만 암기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 단어가 그 문장에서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를 알아야 하거든요. 그래서 예문과 함께 꼭 봐야 됩니다. 원서를 많이 읽은 아이들은 그냥 문장에서 그 의미를 유추하기 때문에 그냥 단어만 암기한 아이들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단어를 암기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뜻을 스스로 유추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식의 죽은 단어 암기 습관 이제 버리세요. 아이에게 굳이 일찍 고통 주면서 영어에서 멀어지게 하지 마세요. 당장 멈춰야 합니다. 단어 암기와 문법 정리는 육 학년 겨울방학 이거 딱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